글로벌 온라인 포럼이 이번 주에 속속들이 열립니다. 홍콩관광청 트립닷컴 등이 예정돼 있습니다. 특별여행주의보가 7월 19일까지 또 한 차례 재연장됐습니다. 3월 첫 발령 이후 두 번째 연장 조치입니다. 마리아나가 코로나 대응 단계를 하향 조정했습니다. 가장 안정적 수준인 녹색 단계 바로 전 단계인 청색 단계로 조정됐습니다. 태국관광청 본청이 라인과 합작해서 온라인 점포 서비스를 개시합니다. 관광업계를 위한 온라인 점포 마이샵 서비스입니다. 제주항공이 김포와 광주 노선에 주 4회 운항합니다. 10월 24일까지 월, 금, 토, 일 운항합니다. 부킹닷컴이 안전과 보건 안내 기능을 도입했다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인천공항이 면세 사업권 연장 운영합니다. 제1터미널 3기 면세 사업권 대상 협의 중입니다. 트래블데일리 6월 22일자 동영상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는 유튜브에서 여행중개소 또는 트래블데일리를 검색하시면 편하게 시청하실 수 있고요. 또 소리로만 듣고 싶으신 분들은 대한민국의 가장 큰 팟캐스트 플랫폼입니다. 팟빵에서 여행중개소를 검색하시면 소리로만 편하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6월 22일 월요일자 동영상 뉴스 곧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이번 주에 온라인을 통한 글로벌 업체들, 그 다음에 관광청들이 대규모로 온라인 컨퍼런스를 진행합니다. 총 3건 정도가, 저희가 파악한 걸로는 3건 정도가 예정이 돼 있는데, 최근에 상반기에 이제 주요 컨퍼런스와 세미나 등이 취소됐죠. 그래서 주요 업체와 관광청 등이 이번 주에 정말 오래간만에 진행하는 컨퍼런스 겸 또 세미나입니다. 대부분 이제 글로벌 시장 대상으로 열립니다. 예, 그래서 어떤 행사들이 좀 있는지 저희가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첫 소식으로 꼽아봤습니다. 자, 홍콩관광청이 글로벌 온라인 포럼을 개최하는데, 예전에 몇 달 전에 코로나 이후에 몇 달 전에 한 게 있어요. 그건 이제 업계 그 주요 이제 관광청들, 각국의 관광청들 분들만 했고, 이번에는 우리 여행업계, 관광업계 대상, 홍콩 시장 대상으로 비즈니스 하시는 그런 분들 위해서 열리는데, 미디어도 포함이 돼서 저희도 해당 일날 컨퍼런스 참여 의사를 밝혀서 한 2시간가량 같이 참여를 할 계획입니다. 홍콩관광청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위한 관광업계와 소비자들의 변화에 대한 글로벌 온라인 포럼 하는데요. 다국적 컨설팅 전문회사죠. 글로벌 온라인 여행사, 그 다음에 호텔, 그리고 관광업계 여러 여러 국제협력기구 전문가들이 모여서 미래에 관한 이야기를 나눌 예정입니다. 주요 인사들이 속한 곳을 보면 뭐 글로벌 업체들이 많습니다. 맥킨지, 그 다음에 구글, 그리고 트립닷컴, 그 다음에 WTTC죠. 세계여행관광협의회, 그 다음에 국제항공운송협회 아이아타죠. 그리고 홍콩 상하이 호텔그룹 등 주요 인사들이 이제 스피커로서 참여를 해서 발표를 할 건데, 주요 아젠다가 이제 포스트 코로나 이후, 그 다음에 현재가 끝나고, 현재 코로나 상태가 끝나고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어떠한 좀 변화가 있을 것인가가 아마 주요 주 아젠다, 메인 아젠다가 될 것 같아요. 행사는요, 6월 24일 수요일 오후 4시, 한국 시간입니다. 6월 24일 수요일 오후 4시에서 6시 2시간 동안 진행이 되는데, 이거는 이제 뭐 사전에 등록을 하신 분들, 그리고 등록 허가가 된 분들 한국 시장에서는 한 200여 분 정도가 초청이 돼서 그 정도 숫자가 참여할 거고, 그 외 분들은 이제 그 행사 당일, 컨퍼런스 당일 생중계에는 참여는 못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관련한 소식 전해드리고, 저희가 참여를 해서 나중에 보도를 좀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WIT도 있죠. 매년 각국을 돌아가면서 관련 세미나 컨퍼런스 많이 하는데 WiT Virtual Summit이 열립니다. 매년 전 세계를 돌며 행사를 열고 있는 WIT가 올해는 온라인으로 만납니다. 서울, 싱가포르, 방콕, 멜버른, 홍콩, 델리, 케이프타운, 두바이, 파리, 런던, 캘리포니아와 시애틀까지 전 세계 어느 곳에서든지 자유롭게 WIT를 즐길 수 있습니다. 6시간 동안 열리는데요. Virtual Summit은 글로벌 여행 시장 리더들의 인터뷰 세션, 그리고 흥미로운 토론 구성되어 있고요. 한국 스피커 중에 한국 분들도 있어요. 타이드 스퀘어의 윤민 대표, 영어 아주 잘하시죠. 예. 그래서 아마 영어로 발표를 하실 것 같고, 야놀자의 김종윤 대표가 한국 인사로 두 분이 참석하시고, 코로나19가 여행시장의 판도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그리고 위기 타파를 위해 기업들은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발표될 거라고 합니다. 이외에 주요 연사들을 보면 클룩 CEO가 참석하고, 익스피디아 부사장, 뭐 익스피디아는 여러 그게 있기 때문에 부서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중에 한 부서의 부사장이 연사로 참여하고, 이외에도 유명한 유명 인사들이 많아요. 예. 자, 행사는요, 6월 24일 오후 6시입니다. 한국 시간입니다. 홍콩, 앞서 말씀드린 홍콩 행사 끝나고 바로 6시부터. 요것도 사전 등록을 했어야 돼요. 아직 늦지는 않았는데 사전 등록한 분들은 따로 그게 URL이 나오면 글로 들어가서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트립닷컴도 하는데 글로벌 여행 회복 캠페인 온라인 회견 이름하여 Travel On입니다. 이번 컨퍼런스 제목이 Travel On. 이번 온라인 컨퍼런스 및 회견은 그동안 트립닷컴 그룹이 코로나19를 맞아 진행해온 다양한 캠페인인 안전 취소 보증 정책, 그리고 마스크 기부, 안심 클린 호텔, 여행 부흥 펀드 등에 관한 것들이 아젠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Travel On 캠페인의 론칭 내용과 함께 구글과 함께 진행한 여행 트렌드 보고, 업계 회복 계획 등을 설명한다고 합니다. 행사는요, 유튜브 플랫폼을 통해 실시간으로 진행이 됩니다. 한국 시간입니다. 6월 22일 월요일이죠. 오후 8시부터 트립닷컴 유튜브 채널인데요. 저희 트래블데일리 텍스트 뉴스 보시면 이 URL을 저희가 적어 놓아요. 그 다음에 지금 자막으로도 깔아놨는데 요거는 열리는 시간에 요 유튜브에 들어오면 누구나 자유롭게 행사를 보실 수 있어요. 요거 하나는 다른 앞서 말씀드린 거랑 좀 차별이 있죠. 트립닷컴에 관련해서 온라인 컨퍼런스 바로 내일 보실 6월 22일 월요일자 지금 나가는데 월요일자로 오후 6시에, 6시입니까? 8시입니까? 제가 <laughs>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예, 그 시간에 보시면 흥미로운 내용, 우리 또 여행업계, 관광 관련 업계 계신 분들 저희 채널 많이 보시니까 관심이 있으면 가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동영상은 또 우리 관광학과 관련학과 교수님들과 또 관련 전공 학생들도 많이 보잖아요. 특히 저희는 우리 교수님들 통해서 우리 관광 전공하는 학생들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영어로 진행, 중국어로 진행된다고 그랬나? 근데 아무튼 영어 동시통역이 온대요. 그래서 더 영어로 뭐 영어 공부도 할 겸 해서 참석하셔서 보시면 매우 유익한 행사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첫 뉴스로 전달해 드렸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외교부가요, 6월 20일부로 7월 19일까지 전 국가 그리고 전 지역 해외여행에 대해 특별여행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이번 발령은 지난 3월에 특별여행주의보를 처음으로 발령한 이후 두 번째죠. 특별여행주의보는 별도의 연장 조치가 없는 한 7월 19일까지 유지가 됩니다. 이번 특별여행주의보 발령은요, WHO의 팬데믹 선언 유지 및 코로나19의 전세계적 확산 지속, 그리고 상당수 국가의 전세계 대상 입국 금지 등 여행 제한 조치 계속 시행, 그리고 항공편 운항 중단 등 상황이 계속됨에 따라 해외여행 중 고립 또는 격리 예방을 위한 조치가 필요함을 감안한 것이라고 외교부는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마리아나 제도는 지역사회 코로나19 대응 및 경제회복 단계를 기존의 노랑 단계에서 파랑 단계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약간 낮아졌죠. 조금 느슨해진다는 얘기예요. 자, 보건당국 지침에 따라 현재까지 시행된 코로나19 진단검사 량에 기반해 수립된 지역사회 코로나19 대응 및 경제회복 단계는 심각성이 가장 높은 적색 단계에서 주황, 황색, 청색, 그리고 가장 안정적인 수준인 녹색 단계인데, 가장 안정적인 수준인 녹색 단계 바로 전 단계, 파랑 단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치가 조금 조금씩 좀 풀리고 있으니까 휴양지는 조금 그래도 안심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 또 마리아나 제도는 사이판이 <laughs> 있잖아요. 가고 싶네요. 자, 그 다음 소식, 태국 관광청 소식인데요. 이건 태국 관광청 한국사무소 한국시장 대상으로 한 소식이 아니라 태국 관광청 본청에서 하고 있는 소식이에요. 자, 태국 라인 있죠? LIN이고 중국에서도 많이 쓰는 우리나라의 카카오톡과 같은 것들인데, 라인과 합작을 해서 태국 현지의 관광사업자가 앱을 통해 관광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이름하여 마이샵 프로그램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저희가 왜 이 소식을 전해드리자면 태국은 한국 사람이 굉장히 많이 가잖아요. 그죠? 1, 2, top 5에 들 정도인데, 특히 태국의 랜드사들도 또 많이 있고 관계된 한국의 여행사와 관계된 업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참고하시라고 전해드리는 겁니다. 자, 프로그램을 통해 호텔, 리조트, 레스토랑, 여행사, 렌터카, 스파 이런 것들이 이제 그 한 개 지역 한 개 대표 상품, 그리고 판매점, 그리고 지역 기반 관광 사업자나 기념품 상점 등이 마이샵의 가상 상점 개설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어플리케이션에 마이샵으로 해서 가상으로 상점을 오픈할 수 있다는 거야. 앞에 열거해드린 업체들이 상점을 개설할 경우 최대 5,000개 품목을 판매할 수 있고요. 재고관리, 할인 제공, 고객 상담, 결제 및 배달 방식 선택 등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라인은요, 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메신저 앱이죠. 약 4,600만 명의 태국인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프로그램에 관심이 있는 사업자는요, 라인 공식 계정 개설 후에 프로그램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관련한 랜드사들도 있을 테고 현지에 관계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특별히 소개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으니까 한번 관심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제주항공이 6월 19일부터 이미 19일 지났죠. 엊그저께부터 김포 광주 노선 주 4회 운항 시작했습니다. 하계 스케줄이 끝나는 10월 24일까지 김포 광주 노선 주 4회 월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부정기 노선입니다.
운항 스케줄은 김포공항에서 오전 7시 반에 출발해서 광주에 8시 20분에 도착하고 저녁 8시 30분에 광주 출발, 밤 9시 반에 김포에 도착하는 일정입니다. 특히 이제 상용 고객들 많이 좀 탈 것 같다는 예상이 들고요. 4월부터 제주항공이 4월부터 김포 여수, 여수 제주 노선 운항 시작했고 현재 김포 여수 노선 주 9회 하고 있죠. 그리고 여수 제주 노선 주 7회 운항하고 있고 6월 19일부터 이번에 김포 광주 노선에도 주 4회 운항하게 됐습니다. FSC, 그러니까 대형 항공사들이 좀 빠지면서 LCC에서 국내선 다 계속해서 이제 틈새, 기존에 안 했던 지역, 뭐 여수, 광주, 제주, 뭐 강원도도 있었나? 양양, 예. 그런데 많이 취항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LCC가 너무 많다는 지적이 있는데 이렇게라도 지금 당장은 운항할 수밖에 없겠죠. 자, 아무튼 코로나19 전혀 사그라들 조짐이 안 보이고 있는데, 자, 또 이번 주 한 주도 이왕 버틸 거 좀 행복하게 버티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래블데일리 6월 20일자 동영상 뉴스 오늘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안녕!